실패는 실패일 뿐이다. 회사 내에서 실패를 장려하라고 하는 것만큼 비효율이 없다. 실패는 그냥 실패다. 자, 조사했습니다. 아마존에서 조사했어요. 아마존에서 텔레마케터하고 이제 기계를 다루는 사람들하고 조사를 했어요. 긍정 피드백을 줬을 때와 부정 피드백을 줬을 때예요. 긍정 피드백을 줬을 때 보니까 텔레마케터의 경우는 평균 62%의 정답률을 보이고 부정 피드백을 줄 때에는 48%의 정답률을 보이더라. 그러니까 기계장치를 다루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긍정 피드백을 주면 80%가 성과가 좋아지고 부정 피드백을 받으면 59%가 좋아지더라. 아니, 단순한 일을 하든 사람 일을 하든 상관없이 부정 피드백보다는 긍정 피드백이 좋더라. 성공해본 사람이 그 다음 성공을 하더라. 자꾸 실패하라고 하지 말아라 좀. 골도 넣어본 놈이 넣는다. 메시는 꼭 골을 넣죠. 호날두도 골을 꼭 이번에는 못 넣더라고요. <laughs> 꼭 넣죠. 넣어본 놈이 넣는다. 밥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 사람들은 자아보호 메커니즘으로 인해 실패한 이후에는 정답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실패로 인해 자존감이 손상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정답을 무의식적으로 무시하곤 한다. 실패는 자존심에 큰 타격을 주어서 동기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효과적인 학습 도구가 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실패해라 이 말은 진짜 실패해라 그런 말이 아니라 실패가 두려워서 시도하지 못하는 것을 하지 말아라 이런 취지 아니겠느냐. 직장 내 실패와 부정적인 영향에 관련된 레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1번, 직무 만족도가 감소하더라. 실패를 경험한 직원들은 직무 만족도가 현저히 감소할 수 있다. 이는 직장에서 동기부여와 참여도를 저하시켜서 결과적으로 조직 전체의 성과에도 부정적 영향 주더라. 두 번째, 이직률이 증가하더라. 실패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조직의 지원이 부족하거나 적절한 피드백이 부재할 때는 이직 의도를 높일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이 회복력, 회복 탄력성, resilience와 실패에 대한 조직의 관용이 결합되었을 때 이직 의도가 감소하지, 실패 자체를 하게 되면 이직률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심리적 스트레스도 증가하더라. 실패는 개인의 심리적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이는 장기간 불안, 우울증 등으로 정신건강 문제가 된다. 이러한 심리적 불안은 직장 내 효율성을 저하시킬 뿐 아니라 개인의 삶의 질 전체도 저하시키더라. 네 번째, 생산성도 저하된다. 아니, 당연하죠. 성공 반복하는 것보다 실패 반복하는 것이 돈을 못 벌잖아요. 실패 경험 후 직무 만족도가 낮아지면 이는 생산성 저하로 이어진다. 만족도가 낮은 직원들은 업무에 덜 몰입하게 되고 이는 조직 전체의 생산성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